왕자. 왕자 진짜 많이 나온다, 오늘. 장고 쓸만한가요? No. 원래 노멀이 좀 쓰기 힘들지. 링검보다 안 좋아. 링검은 삼성까지는 커버 되던데? 물론 괴력몬 미만 잡이지만 그래도 뭐 스킬하고 뭐 여러 가지, 걔가 공격과 노멀 중에 일 티어 아니에요? 노멀 중에 걔보다 공격감 높은 애가 있나? 없을걸 여러분? 꽤 높아요. 걔가 격투 타입이었으면 달달하게는, 달달하게 썼을 건데. 다섯까지 받으면. 자, 이제 십 킬로미터 나온다. 그렇지, 나왔지. 자, 나왔고, 얘 옆에서 직관하고 계시는 버거님이 계시고. 자, this is 뭐라고요? 어라타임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추천 즐겨찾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사실상 이게 일월달에 첫 십 킬로미터다. 어, 저번에는 십이월 달 거를 물론 일월 일일날 깠지요. 하지만 일월 일일날 까고 지금 여섯 발은 딱 일월달. 진짜 이건 진정한 이천십팔 년, 어, 이천십팔 년 개띠의 해. 저번에는 정말 씨팔, 개 씨팔 같은 상황이 생겼었는데 오늘은 개 씨팔 같은 상황이 생기면 안 됩니다. 그러면서 첫 발 깝니다. 자, 땡겨보고. 알아서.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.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. 야, 장조가 나왔다. 큰일 났다. 아, 나 진짜.
아유.
아, 탑레벨 에이치피가 최고의 부류. 백 퍼센트 있으니까 내다 버려! 버려! 자, 두 번째 발. 자, 두 번째 발! 아, 자, 무장조 잊어버리고, 잊어버려, 잊어버려. 싹 잊었어. 나는 그걸 보지 못해. 자, 두 번째 발, 예, 생겨! 어라타임. 여기서 제가 주로 합니다. 애버라스. 아, 깜짝 놀랬잖아. 아, 네 발 남았고, 큰일 났다. 오백팔. 별로 안 좋은 거 아닙니까? 탑레벨? 오백팔이면은 이거, 방어가 최고의 부류니까 에스에스까지도 가능한데 일단 중요한 게 아닐 것 같습니다. 자, 한국 사회 무슨 사회? 삼, 세 번 사회. 지금쯤 떠줘야 돼. 자, 무장조 떴고 애버라스 떴고 그러면 이 세대네. 이 세대. 자, 삼 세대로 넘어가자. 지금이야, 지금. 지금 흐름이니? 흐름이야? 흐름이니? 야!
아유, 씨. <laughs> 럭키.
Lucky lucky. This lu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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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ucky. Lucky lucky. Lucky lucky 강했구나. 럭키 럭키.
에라이, 씨.
나가!
아, 자, 일단 전반전 조졌어요. 자, 이제 후반전입니다. 어, 자, 전반전에 지금 굉장히, 어, 자, 펠레 스코어 원합니다. 지금 이 대 떡, 이 대 떡이에요. 이 대 영. 어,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. 하, 전반전 이 대 영, 전반전 휘슬 불고, 저 지금 감독 Sdengdeng 굉장히 열받는 상황. 하지만 삼 대 이 펠레 스코어로 역전하는 그런 느낌, 느낌적인 느낌. 댕극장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, 여러분. 댕극장 가야 돼요. 딱! 럭키가 이제 또 삽됐고요. 큰일 났어요. 이거 망했다. 럭키 해트트릭 느낌이다. 아. 야, 이거 에이치피 공 최고의 부류 cp 팔백삼십이네요. 이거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아닙니까? 럭키 에이치피 어, 삼백칠이고요. 팔백삼십입니다. 이거 좀 좋은 거 아니야? 에이치피 공 최고의 부류인데 이거 아닌가? 일단 중요한 건 아닌데, 아우 씨. 뭐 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고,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나에겐 아직 두 발의 볼이 있어요. 자, 이러면은 묵직하게 가야 돼요. 빈티나 한 마리만 줘. 네, 묵직하야 돼. 누가 보면 이거 삼 세대 알 아닌 줄 알겠다. 자, 잠시만요. 자! 야, 이거 망했어! 아, 오늘 진짜 오늘 방송 힘들더라고요. 아, 오늘 일 부 때부터 내가 오늘 방송이 힘들더라. 이 부 방송도 이렇게 힘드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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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삭갔네. 아, 일단 내비둬봐. 아, 씨. 미쳐버리겠네. 아, 막발이다. 자, 막발에서 한번 역전해봅시다. 그리고 럭키 좀 이따가 한번 개찰값 여쭤보고요. 마지막!
제발.
아, 무장조 해트트릭. 아,
와.
아니, 무,
야.
무장조 해트, 무장, 무장조 해트트릭 웬 말이야!
와.
씨, 무장조 해트트릭이. 아,
와.
아유, 무장조 해트트릭이 웬 말이야. 여섯 발 중에 무장조 해트트릭이 웬 말이야. 아, 그리고 럭키 왜, 왜요? 아까.
아, 별로 안 좋은 거예요.
아, 안 좋은 거예요?
구십일 퍼센트.
S급입니까?
예.
아, 에버는요?
에버?
자, 에버까지만 볼게요, 여러분. 어, 지금 직접 계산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. 에버 좀 볼게요. 오백팔이 있으니까, 어, 버거님이 많이 웃으시네요. 아, 바로 옆에서 웃으시니까. 아. 하하하하. 그냥 웃지요. 어. 아, 제가 에버 좀 볼게요, 제가.
네.
어, 에버가 오백팔이면 S급이다.
좋은 것 같은데.
이게 S, S 같은데. 아이고, 볼링님, 감사합니다. 열 개. 방어가 최고의 부리고요. cp 오백팔, 어, 에이치피 육십칠입니다. 정확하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이거 S 같아요. 음. 근데 뭐 의미 있냐? 아씨, 의미 있어? 의미 없네. 아씨.
S.
S예요? 뭐, 뭐, 뭐예요?
두 개 떠.
두 개 뜨는데 S네요. 이거 십사, 십오, 십삼이네. 구십삼 퍼네요, 여러분. 아이고, 뭐 하십니까? 어, 열 개, 스무 개 감사드리고요.
아우.
십사, 십오, 십, 삼십, 뭐야!
어, 왜 이래, 왜.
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데? 어, 삼십 개 감사드리고, 이천십팔 년 저는 개, 씨바 같은 스킬을 얻었습니다. 해트트릭. 음, 빈티나 해트트릭도 아니고.